안녕하세요. 막내 왔습니다.
어, 선배 어서 오고.
안녕하세요.
어, 막내 어서 오렴.
안녕하세요.
오늘 제일 큰 형이 만만 형이죠.
예, 제가 제일 큰 형입니다. 오늘 진행을 그 저기 누구지 그 바둑 두시는 분? 타요님이 타요님 엠씨입니다.
네네.
바둑 롤토체스 얘기한 거.
예, 예, 예.
자, 집중해 주세요. 출석 부를게요. 자, 서른일곱 살 만만 씨.
예, 안녕하세요.
서른다섯 살 핫세 씨.
예, 예, 예. 아니, 근데 저 모르는 거 있는데 저 디코가 처음이라 이거 다른 사람들 목소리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빠지세요. 자, 이어서 서른한 살 서리 씨.
네.
서른네 살 코트 씨.
저 서른네 살 아닌데 저 서른한 살이에요.
서리님 어른 말할 땐 디스코드 그 닥치세요.
네.
코트님 이어서 저 릴카님.
네.
자, 티버님.
네.
자, 이어서 삼십내기들. 자, 타요님.
타요님은 바로 끝나간대요. 끝나간대요, 이제.
자, 만식님.
네.
네, 우리 선비님. 저희 오늘 틀몽어스지만 어쨌든 저희가 나이가 있다고는 하지만 이 게임 자체가 정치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 있는 거 모두 방방바 할 수 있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 다들 준비되셨죠?
예.
네, 시작하겠습니다. 크루원이에요.
네.
어, 쎄. 어떻게 처음부터 impostor라니? 일단 코틀러 컷.
음.
일단 코틀러 죽여버리고.
어디죠?
어딘가요? 와, 뭐야?
오.
세 명이 죽었어?
그러면 이제 막 서로 막 동선 물어보면서 이제 범인 누군지 찾아내면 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항해실을 갔다가 관리실에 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확실한 건 티버는 아니에요. 티버는 저랑 같이 있었어요.
어디에요?
티버 있는데요.
네?
어, 일단은 위치를 알아야 근데.
자, 만만행님 지금 말씀이 없으신데 만만행님 뭐 하셨어요?
아, 저는 전기실에서 그 전기 연결하고 있었어요. 전봇대에 붙어가지고 연결하고.
제가 전기실에 있었는데.
어?
아,
와, 거짓말쟁이.
네, 내가 전기실 갔다 왔는데 못 봤어.
전기 켠 게 저거든요?
만만 오빠 전기실 안 왔는데.
아니, 아무도 없었어. 그럼 타요님이 범인이요, 이거.
만만 오빠 일단 죽이고 만만 오빠가 인프 아니면은 타요님 죽이면 되겠다.
아니, 오빠 믿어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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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적 오빠 믿지야.
오빠 믿지.
아, 근데 아, 이 와중에 최군이
아니요, 아니요. 마이크 키세요.
이거요. 아, 최군이 병신아 마이크를 키라고 진짜 저 새끼는 진짜. 아, 진짜 여기가 무슨 탑골 공원도 아니고 진짜.
목소리 들리나요?
네네.
네.
오빠 들려요.
오. 아, 이게 디코랑 연결이 돼 있는 거네?
에?
뭔 소리 하시는
아니요, 게임이랑 디코랑 연결 안 돼 있고 직접 껐다 켜야 돼요.
네, 껐다 켜야 돼요, 마이크.
아, 진짜 틀이야, 쟤는.
저 오빠 틀딱인 척 하면서 약간 못 알아듣는 척 하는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여러분들 시간이 삼십 초밖에 남지 않았거든요. 이거 여기서 한 명 못 잡으면은 다음에.
근데 만만님 거짓말했으니까 만만님 죽이면 안 돼요?
만만님, 만만님?
어?
아, 아니야? 아니, 이거 완전 국밥들밖에 없다. 존나 재밌다 이거. 타요 따라다녀야겠다. 같이 죽여야겠다. 이게 킬 쿨이 아마 이거 죽여. 오케이, 나이스.
어?
아니 이게 뭐야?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아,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연습 게임.
고인물들이 딱 인포를 걸려서
내가 고인물이래.
임선비가 impostor로 우승을 한다고.
파랑.
뭐야 뭐야?
어디입니까?
누가 죽이는지는 못 봤고 시체만 봤거든요.
아 그럼 티버님 죽이셨네요.
예?
왜냐면 자 일단 왜냐면 티버님 이, 이동 동선이 어떻게 되시죠?
저는 어 어디로 갔었지? 전에 무기고 갔다가
어디로 갔더라?
아 이거 코틀러야. 이거 코틀러가 impostor다.
저는 전기실에서 전기고쳐 저 본 사람들 알 겁니다.
시체만 봤어요.
아니요, 시체를 누가 봤어요?
그 하얀 색깔 확성기 들고 있는 사람이 신고 누른 사람이에요.
맞아.
아.
자기가 죽이고 직접 신고할 수도 있어서 자작할 수도 있어요.
어?
맞아 맞아.
어.
이거 티버님 자작 같아요.
그런데 이게 너무 이게 확성기 뜬 사람들만 이렇게 몰아가 버리면은 앞으로는 시체 보고 아무도 저기 신고를 안 할 거예요.
그냥 억울해.
근데 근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티버는 소정님은 바로 신고하겠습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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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면 안 돼, 달면 안 돼.
왜냐면은 연기 톤이고
의견은 계속 바뀌기 때문에 그걸 듣기 조금 그렇고.
예, 예.
아 일단 저 스킵할게요.
저는 티버님 달았습니다.
저도 저도 티버는
아니 스킵할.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이게 맞지. 어 밀어 밀어 밀어.
아니야 아니야 야야 이거 야 이거 코틀러 밀어야 돼.
자 우주선에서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이거 아 이거 코트 코트님이야.
아이고, 그러니까 변호를 잘하시지 그러셨어요. 오케이,
오케이 원자로 했고. 만약에 저기서 죽, 아 아니네. 저기서 죽어있다. 그러면은 코트님이었는데 같이 내려오네. 존나 쫓아오네. 뭐야 존나 쫓아오네. 뭐야 씨. 뭐야 씨. 전기실 가서 빨리 불 좀 켜자. 오케이. 핑크. 만식장은 빨강. 저쪽에 죽어있으면 코트님 무조건 인정? 여기 시체가 있으면? 어?
선비씨 대놓고 벤트를 타세요.
뭐라고요?
일단은 이거 시체가
저랑 만식이랑 같이 발견했고요.
어디, 어디?
씨씨티비실에 있었습니다.
선비씨 아까 네 시 방향으로 가다가 뒤로 빼신 거예요? 벤트 타신 거예요?
거기 미션하러 간 거예요 저.
무슨 미션?
그 아래 그 동그라미 중에 그 뭐야 그 회색깔로 된 거 이렇게 띵띵띵 누르는 거
미션이요? 아, 맞네.
맞네.
있잖아.
임선비네.
아 이거 만식이야 만식이.
만식이는 전기 키는 걸 제가 봤고
아,
어.
코틀러님은 저랑 원자로를 같이, 켰어요.
같이 다녔어요. 선비랑 저랑 둘이 같이 이제 올라가고 있었어요. 세 시 방향으로.
네.
근데 잠깐인데 진짜 불이 꺼져 있었긴 한데 너무 빨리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이게 보니까 벤트 구멍까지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임선비 무빙이 좀 수상스러운데? 어?
벤트 탔다. 벤트 탔어. 벤트 탔어.
저 미션하러 내려갔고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시는 거 확인하고.
근데 왜 올라가다가 갑자기 미션을 거기로 하러 뒤로 빠꾸를 쳐요?
아, 왜, 왜냐면
왜, 왜, 왜냐면?
impostor면 내가 거기서 죽을 것 같은 거야.
아하.
아니 아니 내가 아까 거기 구석이잖아요.
들어가시든지.
구석이니까 만약에 당신이 impostor면은 당신이 저 소정님 죽였잖아. 그래서 내가 거기서 내가 죽으면은 어?
어. 아하.
너무 억울하게 죽겠구나 싶어가지고 나는 피한 거지.
아하.
아니 그리고 거기 벤트도 없는데 무슨 벤트 타령이야.
아,
이 새끼야. 죽여.
이 선비 씨.
죽여! 죽여!
선비 씨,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다른 게 아니라
죽여!
만약에 둘 다 크루원이면 얘 레전드다.
오케이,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세요, 선비 씨.
아니 나도 삼십 년 살아서 씨발 저 새끼 죽여.
어? 씨발?
아니 저 새끼 죽여.
아니, 아니 게임 한 판에 야발이라뇨.
나 아니면 코틀러 죽여. 나 아니면 코틀러 죽여요 제발. 나 아니면 죽여.
아, 무섭게.
어 죄송합니다. 찐텐 나왔어요. 죄송합니다.
아니었네. 아니면 아닌 거지. 자, 다음 판 갑시다.
어 뭐야? 여기 만식아. 어 뭐야? 응? 빨간색 주황색이구나. 아 진짜 코트님 때문에 엄한 시민들만 다 죽어나갔어 지금.
나 식당에서 봤어.
네네, 말씀하세요 핫세 누님.
네, 저 식당에서 봤어요. 네, 저 식당에서 봤어요.
이거 자작 아니야?
그러니까 최군님이랑 코트님이랑 저랑 계속 같이
왜냐면 핫세 빼고 우리 다 같이 있었는데?
어, 우리는 같이 있었어.
다녔어요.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따라다녔어요.
그렇지.
핫세가 자작으로 신고한 거고 서리님은 죽이고 우리한테 붙은 것 같아요.
최군 씨 당신 탐정이야? 정말 똑똑하네.
아니, 왜요?
아니 방금 굉장히 좋은 추리였어요.
아, 맞아요?
서리님이나 핫세님 둘 중에 하나거든요.
나도 서리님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코트님이 신나게 잘못 추리할 때 조용히 계시더라고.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불난 집에 기름 뿌리듯이 아주 잘하더라고요 서리님이.
들어주질 않는다고요, 저 코털러님이.
핫세 누나.
어?
우리 일단은 최군이랑 나랑 릴카님이랑 같이 붙어 다녔기 때문에 일단 우린 절대 아니란 말이야.
아 미안해. 사실 나야.
어.
어, 저희 투표 서리님한테 했는데 <laughs> 잠시만.
어? 잠깐만. 아 이거 아 잠깐만 이거 하창 났네. 아 뭐야? 아니 그런 말을 왜 해 바보야? 왜 자수를 해 갑자기?
몰랐어.
와.
핫세님 이제
존나 하창 났네 이거.
하여튼 갑시다. 네, 투표하시면 되고.
아, 자 투표 갈게요. 네.
스킵하세요 언니, 스킵하라고요.
아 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네.
스킵해요 스킵.
스킵 예.
아이고 왜 다들 이렇게 화를 내세요?
어, 근데 핫세님
어?
죽었어.
어? 어, 가고.
오, 잘 찍었네.
어, 야무지게 잘 찍었네.
아 존나 얄.
하셨네요.
어, impostor 맞네.
야 이 개 같은 거 스킵하면 이긴다고 뭐 하냐고. 산수하라고? 그래야겠다. 오면 죽여버려야겠다. 오라고. 오라고.
아, 이걸 신고해!
내, 내가, 내가 서리가 저 누구지?
이거 최군님이 죽였어요. 제가 봤어요. 경크입니다.
아, 저기 구나, 구나.
경크.
어? 어.
어, 저기 서리님 뽑아라.
이거 경크예요.
오케이, 오케이.
최군님이 죽였어요.
안녕히 가세요. 서리님 이번 판 존나 빡쳤죠?
아니 핫세, 아니 핫, 뭐하냐고. 와, 아니 아니 내가 왜 신고를 하냐고 핫세 언니.
아니, 쉴드를 못 치겠다.
아, 너무 웃겨.
미쳤어, 미친 트롤이야.
미친 트롤.
미안해요.
저 죄송한데 최군님 제 시체 왜 구경하신 거예요?
아, 나 너무
신고 바로 안 하시고.
더 웃긴 게 뭐냐면은 최군이 이거 벤트 타는 거 봐놓고도 누구 찍어? 이지랄하고 있어. 돌대가리 같은 새끼 저거.
벤트
아니
돌군이야 돌군.